살려주세요. <laughs> 멍치지 마, 어떡해. 진짜 눈물 날 뻔해. 눈물 날 것 같아.
네?
티켓 발권기도 없고 그래가지고 물어보니까 여기가 버스 스탑이래. 여기서 기다리면 된대. 버스에서 사면 된대.
아, 오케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약 열흘간의 그리스 섬여행을 마치고 오늘은 튀르키예 페티예로 가는 날입니다. 원래는 저희가 섬을 한 군데 더 간 다음에 아테네에 가서 비행기를 타고 안탈리아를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테네에서 안탈리아 가는 비행기 값이 둘이서 50만 원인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너무 비싼데 어떡하지? 이렇게 막 생각을 하다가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낸 방법은 남은 페리 패스권을 활용하는 거였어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페리 패스권은 하루를 선택해 총 4일 무제한으로 페리를 타고 그리스 섬과 섬을 이동할 수 있는 패스권인데요. 이 패스권을 이용해 페리를 타고 최대한 튀르키예에 가까이 간 후에 거기서 다른 배편으로 국경을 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이제 배 타기 전에 밥을 먹으러 갈 건데 그리스식 나시짬뿌르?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해가지고 한 플레이트에 담아서 먹는 그런 식당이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점심을 먹고. 오, 이런 거 맛있겠다.
One meatball?
One portion, this.
Yes. And one fish with rice.
Okay. Do you want the lemon sauce?
예.
Okay.
엄청 많네.
많이 줘. 요거는 구운 야채랑 미트볼이고 요거는 밥 위에 생선찜을 올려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거의 국처럼 말아주셨어. 맛있어.
맛있어?
응.
레몬 소스라 그랬는데? 안 시큼해?
응. 살짝 새콤하거든? 근데 이게 막 역할 정도가 아니라 되게 조화로운 정도야.
맛있죠?
딱 보기에는 지리의 느낌이려나 했는데 그 정도로 되게 깊고 맛있어. 그치?
맛있다. 우리나라 생선국에 밥 말아 먹는데 약간 레몬 이렇게 즙 짜서 넣은 느낌?
그리고 왜 이렇게 간을 잘해? 이렇게 진짜 잘한다.
맛있네. 와. 야, 이거 맛있다.
미트볼? 미트볼 맛있어봤자 뭐 얼마나 맛있다고.
그렇지, 맛있다.
소스가 미쳤는데?
밥 먹는 것 같아.
이제 바로 치즈파이 포장하러 갈게요.
What's your favorite?
I know.
We had tried cheese pie.
Bravo, that's my favorite. This with cheese is my favorite.
여기 치즈파이는 어떤 느낌이냐면 바삭한 페스츄리에 치즈들이 가득 담겨져 있거든요. 근데 그 치즈가 아주 짭조름하고 맛있어. 승현이는 왜 어떤 점에서 승현이 스타일이 아니야?
뭔가 여기 치즈 같아서 나한테 좀 낯설어. 치즈 자체가 조금 산미가 있고 향이 좀 낯설고 그래.
좀 새콤한데 짭조름하고 그게 근데 아주 맛있단 말이야. 이거밖에 없나?
하나 갔나?
Only one?
Only bougatsa.
Only one?
Yes. Only cream pie.
크림 파이?
<laughs> 하나만 해.
사장님이 크림파이에다 시나몬 뿌려 먹으면 맛있다 그랬어.
Ναι. Καλή συνέχεια. Και εσείς, ευχαριστώ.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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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냄새는 좋아.
시나몬 냄새가 엄청 좋아.
봐봐.
아, 살짝 그런 커스터드 크림이네. 그치?
딱 디저트네.
배에서 먹자.
그래. 나는 만족.
아, 나는 치즈파이랑 지금 햄치즈랑 고민하고 있어.
Χρειαστεί το πλήρωμα στους σταθμούς συγκέντρωσης θα σας δώσει σωσίβια για ενήλικες, για παιδιά και βρέφη.
네. 저희는 시로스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저녁까지 있다가 밤배를 타고 다시 로도스로 넘어갈 거예요. 맛있어.
에그타르트에 뿌려 먹어. 에그타르트 같기도 하다. 타르트지랑 크림이.
쩌배야? 엄청 흔들리겠네. 오, 큰일 났다. 아름아, 내리자.
아까 화장실에 있었어, 계속. 아, 진짜 식은땀이
그러니까 내가 아름이 식은땀 나더라.
옷이 다 젖고 식은땀이 뚝뚝 떨어지는 거야.
응.
나 근데 진짜 나 눈물 날 뻔해. 살려달라고 소리치고 싶었어.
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문 열고 나왔는데 아름이 <laughs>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laughs> 얼굴 새하얘져서 있는 게 너무 웃겼어. 나 좀 배고파.
진짜?
응.
우리 고생했으니까 맛있는 거 먹으면 안 돼?
그래.
돈 아꼈잖아.
응. 확 다르긴 하다. 그만큼 차인데도.
Merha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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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şekkürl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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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rhaba. 냄새 미쳤다. 맛있어? 음. 저 컵라면 미쳤는데?
덥다. 뜨거워. 저희는 페티예에서 1박을 하고 오늘은 안탈리아로 가는 날이에요. 페티예에서 안탈리아는 버스로 3시간이면 갈 수 있어가지고 아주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수요일부터 파로스에서 안탈리아까지 거의 4일간의 이동이거든요. <laughs> 지금 둘 다 아주 정신이 메롱메롱이라.
오, 이쁘다. <laughs> 어.
그치? 좀 이쁘지?
어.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나 가렸어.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어제 폭삭 속았수다 보고 잤거든요. 눈이 완전 부은 거 보이시나요? 에피소드 4개를 보는데 그냥 펑펑 울었어.
우선 남의 돈 날려먹은 날강도 여기 아무도 안 써주는 양은명이를 너가 왜 쓰는 줄 알아?
몇 번 울었는지 내가 셌거든? 하루에 한 11번 울었어.
<laughs> 멍치지 마.
근데 양관식.
아, 양관식이야 눈물 버튼이야. 나 지금 양관식
근데 그때 한 15분 내내 울었어, 아름이.
생각만 해도 지금 눈물 날 것 같아. 눈물 날 것 같아.
뭐 시켰어?
나는 살짝 기본 치킨버거로 시켰어. 그 치킨 더 있는 세트가 있었는데 많을 것 같아서 그냥 안 했어.
응. 감자튀김 맞나?
왜?
맛이 좀 이상한데? 아무 맛도 안 나. 감자 맛이.
터키 감자튀김 맛 없네. 요즘 그랬어. 너무 부실해.
와퍼도 와퍼가 아니야.
아,
아쉽다.
이거는 그냥 와, 진짜 부실해. 그냥 마요네즈에 치킨에 토마토 심지어 한 장이야 나는.
얼마였어? 얘 12,000원이다?
얜 그래도 쌌어. 아니네. 8,000원이네.
비싸 이거.
맛은 어때?
맛도 뭔가 좀 모자라.
치킨은 맛있어. 빵은 별론데. 진짜 비싸네, 생각할수록. 나는 원래 맨날 치킨버거만 먹었는데. 맥도날드 상하이 핫스 맥스파이시.
난 싸이버거 진짜 좋아해. 우리 <clears throat> 고등학교 때 맘스터치 처음 나왔잖아.
엄청 많이 먹었잖아.
근데 처음 먹었는데 이 감자튀김이 너무 맛있잖아.
거긴 감자튀김이 사기야.
그래서 물어봤다? 이거 어떻게 만드냐고. <laughs> 거기 직원한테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냐 물어봤어.
이게 뭐래?
자기도 모르는.
<laughs> 계속 튀기기만 하겠지. 저희가 원래 계획은 그리스에서 페티예로 넘어온 다음에 페티예에서 파묵칼레 그리고 안탈리아 이렇게 넘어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 터키 전역에 한 열흘간 비 예보가 있어요. 비 예보가 있으니까 파묵칼레를 비 오는 날 볼 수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그 경로는 나중으로 일단 미루고 안탈리아로 먼저 가려고 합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안탈리아!
어, 안탈리아?
오, 뭐야?
뭐야, 소리를 질.
우리 안탈리아 가게 생겼나?
아, 우리 보고 하는 게 아닌 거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안탈리아!
<laughs>
뭐야? 저희는 이제 페티예에서 안탈리아로 떠납니다. 버스로 3시간만 가면 되기 때문에 아주 쉬운 이동.
Güle güle. Teşekkürler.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라고 하시는.
Georgia?
How about you?
We are planning to stay in Antalya for 2 weeks.
2 weeks.
Yeah.
Oh, what are you going to do here?
Oh, just looking around how people live. Yeah. So how you gonna go to the downtown here?
Downtown, by bus.
Yeah, by bus?
Yeah.
뭐가 써있진 않네.
Going to this place?
If you want, I can translate for you. Do you speak English?
Okay.
Where you wanna go? I sent them. Yeah, you can go this with us.
Okay.
Yeah, right. Welcome. Where you from? Where?
From China?
China.
And we are from Korea.
Korea.
Yes.
Wow. Far away.
<laughs> For war?
For what?
Korean War?
60 years before.
아.
Maybe more.
Teşekkürler.
Welcome.
<laughs> 터키도 참전국이었구나. 몰랐네. What's bye bye in Turkish?
Hı?
Bye bye.
Güle güle.
Sorry.
Güle güle.
Ne güle?
Güle güle.
Güle güle.
How Korean?
안녕.
안녕. 안녕. Oh, difficult. China? Bye bye.
여기 어딘데? 이 건물 같은데?
와, 나 이 마룻바닥이 너무 좋아.
아, 너무 힘들다.
얼른 내려. 조심해지.